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페셜 메뉴로 짜장 떡볶이 만들 건데요. 이제 거기다가 고기도 추가되고 햄도 추가돼요. 일단은 햄 토핑 준비해주시고, 이제 떡, 고기. 제가 좀 많이 들어가는 대신에 오뎅은 안 넣을 거고요. 이거는 야채 토핑으로 쓰면 돼요. 잘라서. 그리고 오, 낡았어. 늙은 게 아니고. 칼 준비해주시고, 갈색 물감, 섞을 것, 섞을 꽃, 그릇, 주제 경화제 준비해주세요. 일단은 주제 경화제는 지금 제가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라서 일단은 1대1 비율로 맞춰서 넣어주세요. 방송한 지가 며칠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많이 했나? <laughs> 일단 이거 좀 닫을게요. 그리고 갈색 물감을 이렇게 조금 퍼서 해주시고 섞어주세요. 다 섞지 뭐. <laughs> 살짝 짜파게티 느낌 나게. 이렇게 색깔 만들어 주시고요. 조금 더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국물이 좀 덜 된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떡을 넣어주세요. 떡 토핑. 떡은 한 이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것도 추가로 넣을 거기 때문에. 묻었어, 씨. 아, 레진 묻는 거 진짜 싫어요. 이거 떡은요, 풀점 제작이고, 풀점이라서 이제 반투명 되는 거죠. 그리고 햄도 잘라주셔야 해요. 아직 안 잘라놓은 건데 일단 지금 이상하게 잘리고 있어요. 일단 지금 자른 것부터 추가해주세요. 햄을.
면사리도 넣고 싶었는데 만들기도 귀찮고 해서 <laughs> 안 넣었습니다. 그대로 넣고, 그리고 이것도 넣어줄 게 많죠 좀. 이거는 그냥 이렇게 막 자르셔서 하시면 돼요. 아, 진짜 좋다. 오늘 불금이어서 오늘 방송하는 건 되게 신나는 것 같아요. 더 재밌다 할까? 아, 묻었어. 묻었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타자 마지막으로 고기 토핑. 이건 천점이고요. 야채 저거는 아이도 클레이, 햄은 1000점. 이것도 1000점이고 햄도 1000점이에요. 예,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그릇에 담아주세요. 이거는 미사사에서 3,500원 주고 원래 파는데 이건 덤으로 받은 거예요. 미사사 시키고. 친구가 미사사 시켰는데 덤을 저한테 주더라고요. 참 좋았죠? <laughs> 오. 제가 이렇게 네모난 그릇 이거는 처음 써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담아둔 작품은 안 망쳤다 생각했으면 좋겠는데 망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 기준에 알맞게 마음에 들게. 이렇게 담아주시고 이 국물이 많은 쪽을 없는 쪽으로 이렇게 이동시켜주세요. 한쪽은 너무 많고 한쪽은 너무 없으면 좀 그렇잖아요. 저는 좀 만족스러워요. <laughs> 국물이 좀 많은 것 같다. 국물이 하고도 남아. 그러면 떡을 하나 더 넣어야 되겠어요.
떡을 넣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샤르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 쓴 건 쓰레기통으로 투하. 헉! 쓰레기통에 레진 묻었어요. 안 돼. 바로 수습해서 커팅매트를 닦고 손을 닦습니다. 오케이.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이제 살짝 이렇게 옆에 묻은 것들을 좀 닦아주세요. 묻었네 좀. 됐다. 네, 이렇게 해줬고요. 살짝 국물이 좀 많지만 이렇게 짜장 스페셜 떡볶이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